네, 안녕하세요. 꼬꼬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병아리 입추 4일차 계사 안에 온도와 습도 관련 관리 요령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계사에 진입할 때에는 반드시 어떤 인기척을 느끼게 한 다음에 진입을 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배려를 해 주시고요. 문을 천천히 개방을 해서 진입 시에 닭들이 놀라지 않게끔 그렇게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계사 안에 공기가 밀폐된 공간에서 사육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공기가 많이 탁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오늘 병아리 입추 가장 중요한 환기 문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특히나 겨울철에는 밀폐된 공간에서 열풍기에서 나오는 가스라든지 안 그러면 계사 안에 공기라든지 여러 가지로 상당히 내부 환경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부터 철저히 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먼저 계사 안에 들어왔을 때 어떤 먼지라든지 가스로 인한 냄새가 조금이라도 느껴지시면은 지금부터는 반드시 환기를 하루에 몇 번씩은 환기를 철저하게 시켜 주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요게 공기를 환기시켜 줄 수 있는 팬 장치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팬을 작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은 자동 온도 센서 장치인데요. 이렇게 스위치를 조절해서 온도를 설정할 수 있게끔 되어져 있는데요. 제가 지금 실내 온도를 30도로 맞추고 자, 작동 시간은 계사 환경을 지켜보면서 잠깐 잠깐 그렇게 팬을 가동을 시켜야 온도의 하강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동작 시간을 제가 한 5분 정도로 세팅을 하고요. 이렇게 불이 깜빡깜빡하고 스톱이 되었을 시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럼 정지 시간을 지금 off 상태로 되어 있는데요. 정지 시간은 아직까지는 그래 외부 온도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제가 정지 시간을 한 30분 정도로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동 센서 장치에 의해서 5분간 팬이 작동이 되었다가 30분 동안 정지, 그리고 다시 5분 가동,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열풍기 관리 요령 잠깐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질적으로 계사에 들어오시면 계사 진입 앞쪽 부분과 뒤쪽 부분의 온도가 2, 3도 정도 차이가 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상황에 따라서 5도 이상의 차이가 보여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온도 체크를 하실 때에는 계사의 끝부분까지 들어와서 자세를 낮추어 가지고 체감 온도를 조금씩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온도 감지 센서를 제가 계사의 중간 지점에 설치를 해 놓았는데요. 요 한 개는 열풍기 온도 감지 센서, 그리고 한 개는 팬, 실내 팬 감지 센서 이렇게 두 가지로 설치를 해 놓았는데요. 요 감지 센서에 의해서 열풍기가 작동이 되었다가 꺼졌다가, 팬이 작동이 되었다가 꺼졌다가 이렇게 작동이 되는 원리입니다. 반드시 이렇게 센서를 설치할 때에는 너무 높은 곳에다가 설치를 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어느 정도의 닭의 한 2배 높이, 닭의 어떤 등 높이에서 한 2배 정도의 높이에 달아 두시는 게 가장 온도 센서 설치 위치로서는 가장 적당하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은 병아리들이 거의가 사료통 주위에, 안 그러면 급수관 주위에 머물면서 사료와 물을 섭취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제는 거의 이 계사에 진입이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특히나 겨울철에 이렇게 환기를 제때제때 시켜주지 않으면 반드시 병아리에게 호흡기 질환이 반드시 옵니다. 이렇게 호흡기 질환이라는 것은 사람으로 얘기하면 감기죠. 감기에 걸리게 되면 닭의 발육 상태는 현격하게 저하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감기가 모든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차단을 시켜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온도와 함께 중요한 것이 무엇보다도 이 특히나 겨울철에는 습도 관리입니다. 습도. 습도가 60% 내지 70%가 가장 적당한 습도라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계사에 진입을 해서 제가 끝부분에다가 습도계를 설치를 해 놨는데요. 습도가 높을 시에는 반드시 문을 개방을 해서 환기를 제때제때 잠깐 잠깐이라도 시켜서 습도를 낮춰 주셔야만 됩니다. 특히 야간에 습도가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아침에 해가 떴을 때 반드시 습도 체크를 하셔서 문을 개방해서 습도를 낮춰 주시기 바라겠고요.
환기 시 주의해야 될 점 한 가지, 문을 개방하고 실내 팬을 작동시켰을 때 외부의 찬 공기가 갑자기 많은 양이 유입되고 닭에게 직접적으로 접촉이 되었을 때는 감기에 걸릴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문을 개방할 때에 조금씩 조금씩 순차적으로 가까이 있는 닭들을 멀리 보내면서 이렇게 비닐 커튼을 거쳐서 외부 공기가 유입될 수 있도록 이렇게 각별하게 신경을 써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입추 4일차 온도와 습도 관리 요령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